백십사 번에서 보시면은 약간 그런 이야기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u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u는 정수고요. 어, x는 정수로 되는데 이게 크기가 삼보다 작은 정수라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랬을 때 어, 에프엑스 얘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약간 이런 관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지엑스라고 하는 애는 이게 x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두 개씩 있는데 문제에서는 이걸 구하래요. 요애는 모든 원소의, 아, 진리집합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하래. 그 뭐냐면요, 저희가 여기다가 해봤자 생, 단순하게 생각해봐. 그 둘 중 하나 영이 안 되면 돼. 그렇지? 둘 다 영이 되는 것만 이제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그러면 둘 다 영이 되는 케이스는 과연 뭘까라는 거야. 여기서 둘 다 여기가 영이 될 수 있는 케이스는요. 그렇지? 해봤자 내가 정수를 넣을 거잖아. 그 정수로 계산할 거니까 무조건 정수값이 나오는 게 맞을 거야. 그럼 될 수 있는 게 영하고 딱 삼 나올 때 영이 돼요, 얘는. 그렇지? 하고 얘는 일하고 삼 나올 때 영이 될 거고요. 맞니? 그 말은 이게 뭐냐면 영 넣었을 때 얘는 영이 돼. 얘 영이 안 돼. 그러니까 영이 아닌 거야. 그러면 삼 빼곤 다 되겠지. 그렇지? 그래서 총 몇 개 있냐? 일곱 개에서 삼, 삼 하나 빼면 여섯 개 나오겠네. 여섯 개는 다 성립하겠네요. 그래서 그렇게 풀고 넘어가시면 되지 않을까. 오! 아니, 원소 합을 구해야 돼? 아, 원소 합을 구하는 거였으면은, 그, 해봤자 대칭적이니까 더하면 영이거든요. 근데 삼을 제외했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겠네요. 그래서 답은 일 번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